가렴주구, 세금 같은 것을 가혹하게 받고 국민을 못살게 구는 일. 가렴주구, 세금 같은 것을 가혹하게 받고 국민을 못살게 구는 일. 각골난망, 남의 은혜가 마음에 깊이 새겨져 잊혀지지 아니함. 각골난망, 남의 은혜가 마음에 깊이 새겨져 잊혀지지 아니함. 간담상조, 간과 담이 서로 비춤, 곧 서로 마음을 터놓고 사귐을 뜻함. 간담상조, 간과 담이 서로 비춤, 곧 서로 마음을 터놓고 사귐을 뜻함. 감언이설, 남의 비위에 맞도록 꾸민 달콤한 말과 이로운 조건을 붙여 꾀는 말. 감언이설, 남의 비위에 맞도록 꾸민 달콤한 말과 이로운 조건을 붙여 꾀는 말. 개과천선, 허물을 고치어 착하게 됨. 개과천선, 허물을 고치어 착하게 됨. 견리사의, 눈앞에 이익이 보일 때 의리를 생각함. 견리사의, 눈앞에 이익이 보일 때 의리를 생각함. 견물생심, 물건을 보고 욕심이 생김. 견물생심, 물건을 보고 욕심이 생김. 겸양지덕, 겸손하고 사양하는 미덕. 겸양지덕, 겸손하고 사양하는 미덕. 경거망동, 경솔하고 망령된 행동. 경거망동, 경솔하고 망령된 행동. 계란유골, 달걀에도 뼈가 있다는 뜻으로 일이 방해됨을 이르는 말. 계란유골, 달걀에도 뼈가 있다는 뜻으로 일이 방해됨을 이르는 말. 고진감래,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옴. 곧 고생 끝나면 영화가 온다는 말. 고진감래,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옴. 곧 고생 끝나면 영화가 온다는 말. 골육상쟁, 뼈와 살이 서로 싸운다는 말로 동족끼리 서로 싸움을 비유함. 골육상쟁, 뼈와 살이 서로 싸운다는 말로 동족끼리 서로 싸움을 비유함. 공경대부, 삼공과 구경 등 벼슬이 높은 사람들. 공경대부, 삼공과 구경 등 벼슬이 높은 사람들. 과대망상, 턱없이 과장하여 그것을 믿는 망령된 생각. 과대망상, 턱없이 과장하여 그것을 믿는 망령된 생각. 구곡간장, 굽이굽이 사무친 마음속. 구곡간장, 굽이굽이 사무친 마음속. 구국간성, 나라를 구하여 지키는 믿음직한 군인이나 인물. 구국간성, 나라를 구하여 지키는 믿음직한 군인이나 인물. 구사일생, 꼭 죽을 고비에서 살아남. 구사일생, 꼭 죽을 고비에서 살아남. 구상유취, 입에서 아직 전내가 난다는 뜻으로 언어와 행동이 매우 유치함을 일컬음. 구상유취, 입에서 아직 전내가 난다는 뜻으로 언어와 행동이 매우 유치함을 일컬음. 군계일학, 많은 닭 가운데의 한 마리 학, 곧 많은 사람 중의 뛰어난 인물. 군계일학, 많은 닭 가운데의 한 마리 학, 곧 많은 사람 중의 뛰어난 인물. 군령태산, 군대의 명령은 태산같이 무거움. 군령태산, 군대의 명령은 태산같이 무거움. 군웅할거, 많은 영웅들이 각지에 자리잡고 서로 세력을 다툼. 군웅할거, 많은 영웅들이 각지에 자리잡고 서로 세력을 다툼. 권모술수, 그때그때의 형편에 따라 변통성 있게 둘러추는 모략이나 수단. 권모술수, 그때그때의 형편에 따라 변통성 있게 둘러추는 모략이나 수단. 금실칠락, 부부 사이의 희락하고 다정함의 비유. 금실칠락, 부부 사이의 희락하고 다정함의 비유. 논공행상, 세운 공을 논정하여 상을 줌. 논공행상, 세운 공을 논정하여 상을 줌. 동문서답, 묻는 말에 대하여 아주 딴판인 엉뚱한 대답. 동문서답, 묻는 말에 대하여 아주 딴판인 엉뚱한 대답. 동고동락, 괴로움과 즐거움을 함께함. 동고동락, 괴로움과 즐거움을 함께함. 동분서주, 이리저리로 몹시 바쁘게 다님. 동분서주, 이리저리로 몹시 바쁘게 다님. 동상이몽, 같은 잠자리에서 다른 꿈을 꿈. 곧 겉으로는 같이 행동하면서 속으로는 딴 생각을 가진다는 뜻. 동상이몽, 같은 잠자리에서 다른 꿈을 꿈. 곧 겉으로는 같이 행동하면서 속으로는 딴 생각을 가진다는 뜻. 등하불명. 등잔 밑이 어둡다는 뜻으로 가까이 있는 것은 도리어 알아내기 어려움을 이르는 말. 등하불명. 등잔 밑이 어둡다는 뜻으로 가까이 있는 것은 도리어 알아내기 어려움을 이르는 말. 등화가친. 가을밤은 서늘하여 덩풀을 가까이 두고 글을 읽기에 좋다는 말. 등화가친. 가을밤은 서늘하여 덩풀을 가까이 두고 글을 읽기에 좋다는 말. 마이동풍. 말귀에 봄바람. 곧 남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음을 이르는 말. 마이동풍. 말귀에 봄바람. 곧 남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음을 이르는 말. 막역지우. 뜻이 서로 맞는 석 가까운 친구. 막역지우. 뜻이 서로 맞는 석 가까운 친구. 만경창파. 한없이 너르고 너른 바다. 만경창파. 한없이 너르고 너른 바다. 망극지은. 다함이 없는 임금이나 부모의 큰 은혜. 망극지은. 다함이 없는 임금이나 부모의 큰 은혜. 명실상부. 이름과 실상이 서로 들어맞음. 명실상부. 이름과 실상이 서로 들어맞음. 명약관화. 불을 보는 것처럼 밝음. 곧 더 말할 나위 없이 명백함. 명약관화. 불을 보는 것처럼 밝음. 곧 더 말할 나위 없이 명백함. 목불식정. 일자무식, 곧 무식함을 일컫는 말. 목불식정. 일자무식, 곧 무식함을 일컫는 말. 만사휴의. 모든 방법이 헛되게 됨. 만사휴의. 모든 방법이 헛되게 됨. 미풍양속. 아름답고 좋은 풍속. 미풍양속. 아름답고 좋은 풍속. 백절불굴.
백 번 꺾어도 굽히지 않음. 곧 만난을 극복하여 이겨나감. 백절불굴, 백 번 꺾어도 굽히지 않음. 곧 만난을 극복하여 이겨나감. 분골쇄신, 뼈는 가루가 되고 몸은 산산조각이 됨. 곧 목숨을 걸고 힘을 다함. 분골쇄신, 뼈는 가루가 되고 몸은 산산조각이 됨. 곧 목숨을 걸고 힘을 다함. 불문가지, 묻지 않아도 능히 알 수 있음. 불문가지, 묻지 않아도 능히 알 수 있음. 불문곡직, 일의 옳고 그름을 묻지 아니하고 다짜고짜로 행동함. 불문곡직, 일의 옳고 그름을 묻지 아니하고 다짜고짜로 행동함. 백년대계, 먼 뒷날까지 걸친 큰 계획. 백년대계, 먼 뒷날까지 걸친 큰 계획. 산전수전, 산에서의 전투와 물에서의 전투를 다 겪음. 세상 일에 경험이 많음. 산전수전, 산에서의 전투와 물에서의 전투를 다 겪음. 세상 일에 경험이 많음. 설상가상, 눈 위에 설이란 말로 불행한 일이 거듭하여 생김을 가리킴. 설상가상, 눈 위에 설이란 말로 불행한 일이 거듭하여 생김을 가리킴. 수수방관, 팔짱을 끼고 보고만 있다는 뜻. 그대로 버려둠. 수수방관, 팔짱을 끼고 보고만 있다는 뜻. 그대로 버려둠. 사고무친, 사방을 돌아보아도 친한 사람이 없음. 곧 의지할 사람이 없음. 사고무친, 사방을 돌아보아도 친한 사람이 없음. 곧 의지할 사람이 없음. 사분오열, 여러 쪽으로 찢어짐, 어지럽게 분열됨. 사분오열, 여러 쪽으로 찢어짐, 어지럽게 분열됨. 심사숙고, 깊이 잘 생각함. 곧 신중을 기하여 곰곰이 생각함. 심사숙고, 깊이 잘 생각함. 곧 신중을 기하여 곰곰이 생각함. 십시일반, 밤 열술이면 한 사람분의 분량이 된다는 뜻으로 여러 사람이 힘을 합하면 한 사람을 구제하기가 쉽다는 비유. 십시일반, 밤 열술이면 한 사람분의 분량이 된다는 뜻으로 여러 사람이 힘을 합하면 한 사람을 구제하기가 쉽다는 비유. 사통오달, 길이나 교통망, 통신망 등이 사방으로 막힘없이 통함. 사통오달, 길이나 교통망, 통신망 등이 사방으로 막힘없이 통함. 살신성인, 공자의 말씀으로 목숨을 버려서 인의를 이룸. 살신성인, 공자의 말씀으로 목숨을 버려서 인의를 이룸. 삼척동자, 키가 석자에 불과한 자, 약 오륙 세 정도 되는 어린애, 곧 어린 아이. 삼척동자, 키가 석자에 불과한 자, 약 오륙 세 정도 되는 어린애, 곧 어린 아이. 선견지명, 앞일을 미리 내다보는 밝은 슬기. 선견지명, 앞일을 미리 내다보는 밝은 슬기. 성공후사, 공적인 일을 먼저 하고 사적인 일을 뒤로 미룸. 성공후사, 공적인 일을 먼저 하고 사적인 일을 뒤로 미룸. 송구영신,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음. 송구영신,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음. 수복강령, 오래 살고 복되며 몸이 건강하고 편안함. 수복강령, 오래 살고 복되며 몸이 건강하고 편안함. 수신제가, 행실을 닦고 집안을 바로 잡음. 수신제가, 행실을 닦고 집안을 바로 잡음. 수어지교, 고기와 물과의 사이처럼 떨어질 수 없는 특별한 친분. 수어지교, 고기와 물과의 사이처럼 떨어질 수 없는 특별한 친분. 시종여일, 처음이나 나중이 한결같아서 변함이 없음. 시종여일, 처음이나 나중이 한결같아서 변함이 없음. 식소사번, 먹을 것은 적고 할 일은 많음. 식소사번, 먹을 것은 적고 할 일은 많음. 산해진미, 산과 바다에서 나는 물건으로 만든 맛 좋은 음식. 산해진미, 산과 바다에서 나는 물건으로 만든 맛 좋은 음식. 산천의구, 자연은 옛 모양대로 변함이 없음. 산천의구, 자연은 옛 모양대로 변함이 없음. 십상팔구, 열이면 여덟이나 아홉은 그러함. 십상팔구, 열이면 여덟이나 아홉은 그러함. 아전인수, 제 논에 물대기란 뜻으로 자기에게 이로울 대로만 함. 아전인수, 제 논에 물대기란 뜻으로 자기에게 이로울 대로만 함. 안하무인, 눈 아래 사람이 없음, 곧 교만하여 사람을 업신여김. 안하무인, 눈 아래 사람이 없음, 곧 교만하여 사람을 업신여김. 약방감초, 무슨 일이나 빠짐없이 끼임, 반드시 끼어야 할 사물. 약방감초, 무슨 일이나 빠짐없이 끼임, 반드시 끼어야 할 사물. 약육강식, 약한 놈이 강한 놈에 먹힘. 약육강식, 약한 놈이 강한 놈에 먹힘. 임전무퇴, 싸움터에 임하여 물러섬이 없음. 임전무퇴, 싸움터에 임하여 물러섬이 없음. 임기응변, 그때그때의 일의 형편에 따라서 변통성 있게 처리함. 임기응변, 그때그때의 일의 형편에 따라서 변통성 있게 처리함. 연모지정, 사랑하여 그리워하는 정. 연모지정, 사랑하여 그리워하는 정. 연전연승, 싸울 때마다 번번이 이김. 연전연승, 싸울 때마다 번번이 이김. 외유내강, 겉으로 보기에는 부드러우나 속은 꿋꿋하고 강함. 외유내강, 겉으로 보기에는 부드러우나 속은 꿋꿋하고 강함. 용미봉탕, 맛이 썩 좋은 음식을 가리키는 말. 용미봉탕, 맛이 썩 좋은 음식을 가리키는 말. 우왕좌왕, 사방으로 왔다 갔다 함. 우왕좌왕, 사방으로 왔다 갔다 함. 위기일발, 거의 여유가 없는 위급한 순간. 위기일발, 거의 여유가 없는 위급한 순간. 유구무언, 입은 있으나 말이 없다는 뜻으로 변명을 못함을 이름. 유구무언, 입은 있으나 말이 없다는 뜻으로 변명을 못함을 이름. 유명무실, 이름뿐이고 실상은 없음. 유명무실, 이름뿐이고 실상은 없음. 은인자중, 괴로움을 참고 몸가짐을 조심함. 은인자중, 괴로움을 참고 몸가짐을 조심함.
음덕양보, 남 모르게 덕을 쌓은 사람은 뒤에 그 보답을 절로 받음. 음덕양보, 남 모르게 덕을 쌓은 사람은 뒤에 그 보답을 절로 받음. 이열치열, 열로서 열을 다스림. 이열치열, 열로서 열을 다스림. 인순고식, 구습을 버리지 못하고 당장에 편안한 것만을 취함. 인순고식, 구습을 버리지 못하고 당장에 편안한 것만을 취함. 인, 인성사, 남의 힘으로 일을 이룸. 인, 인성사, 남의 힘으로 일을 이룸. 인자무적, 어진 사람에게는 적이 없음. 인자무적, 어진 사람에게는 적이 없음. 일목요연, 첫눈에도 똑똑하게 알 수 있음. 일목요연, 첫눈에도 똑똑하게 알 수 있음. 일시동인, 모두를 평등하게 보아 똑같이 사랑함. 일시동인, 모두를 평등하게 보아 똑같이 사랑함. 일어탁수, 한 마리의 고기가 물을 흐린다. 한 사람의 잘못으로 여러 사람이 피해를 입게 됨. 일어탁수, 한 마리의 고기가 물을 흐린다. 한 사람의 잘못으로 여러 사람이 피해를 입게 됨. 일언지하, 말 한마디로 끊음. 한마디로 딱 잘라 말함. 일언지하, 말 한마디로 끊음. 한마디로 딱 잘라 말함. 일확천금, 힘 안 들이고 한꺼번에 많은 재물을 얻음. 일확천금, 힘 안 들이고 한꺼번에 많은 재물을 얻음. 자화자찬, 자기가 그린 그림을 칭찬한다는 말로 자기의 행위를 칭찬함. 자화자찬, 자기가 그린 그림을 칭찬한다는 말로 자기의 행위를 칭찬함. 작심삼일, 한번 결심한 것이 사흘을 가지 않음, 곧 결심이 굳지 못함. 작심삼일, 한번 결심한 것이 사흘을 가지 않음, 곧 결심이 굳지 못함. 조족지혈, 세 발의 피라는 뜻, 물건의 적음을 가리키는 말. 조족지혈, 세 발의 피라는 뜻, 물건의 적음을 가리키는 말. 전화위복, 화가 바뀌어 복이 됨. 전화위복, 화가 바뀌어 복이 됨. 전무후무, 전에도 앞으로도 없음. 전무후무, 전에도 앞으로도 없음. 적반하장, 도둑이 도리어 몽둥이를 든다. 적반하장, 도둑이 도리어 몽둥이를 든다. 진퇴양난, 나아갈 수도 물러설 수도 없는 궁지에 빠짐. 진퇴양난, 나아갈 수도 물러설 수도 없는 궁지에 빠짐. 지기지우, 서로 뜻이 통하는 친한 벗. 지기지우, 서로 뜻이 통하는 친한 벗. 지성감천, 지극한 정성에 하늘이 감동함. 지성감천, 지극한 정성에 하늘이 감동함. 천인공노, 하늘과 땅이 함께 분노한다는 뜻. 도저히 용서 못함의 비유. 천인공노, 하늘과 땅이 함께 분노한다는 뜻. 도저히 용서 못함의 비유. 청고마비, 가을 하늘은 맑게 개어 높고 말은 살찐다는 뜻. 가을이 좋은 시절임. 청고마비, 가을 하늘은 맑게 개어 높고 말은 살찐다는 뜻. 가을이 좋은 시절임. 초지일관, 처음 품은 뜻을 한결같이 꿰뚫음. 처음에 세운 뜻을 끝까지 밀고 나감. 초지일관, 처음 품은 뜻을 한결같이 꿰뚫음. 처음에 세운 뜻을 끝까지 밀고 나감. 호시탐탐, 범이 먹이를 노려봄. 기회를 노려보고 있는 모양. 호시탐탐, 범이 먹이를 노려봄. 기회를 노려보고 있는 모양. 화중지병, 그림의 떡, 곧 실속 없는 일에 비유하는 말. 화중지병, 그림의 떡, 곧 실속 없는 일에 비유하는 말. 허심탄회, 마음속에 아무런 사념 없이 품은 생각을 터놓고 말함. 허심탄회, 마음속에 아무런 사념 없이 품은 생각을 터놓고 말함. 호구지책, 가난한 살림에서 겨우 먹고 살아가는 방책. 호구지책, 가난한 살림에서 겨우 먹고 살아가는 방책. 현모양처, 어진 어머니이면서 또한 착한 아내. 현모양처, 어진 어머니이면서 또한 착한 아내.